안녕하세요. LA 정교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살펴볼 주제들은요, 날개단 테슬라의 미래라는 주제 다뤄보고요, 엔비디아가 더 상승할까라는 주제도 다뤄봅니다. 자, 그리고요, 테슬라 언제쯤 다시 날아오르나라는 주제도 다뤄보고요, 그 외 테슬라 소식과 미국의 매크로 상황 두루두루 살펴 시간 갖도록 합니다. 자, 우리 먼저요, 전체적인 미국 주식시장 흐름부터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맵을 다 같이 보시게 되면요. 자, 오늘 미국 시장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요, 테슬라와 엔비디아만 훨훨 날아올랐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보시는 것처럼요, Magnificent Seven 중에서도 테슬라와 엔비디아, 엔비디아와 테슬라, 제가 늘 강조했던 number one, number two 주식이죠. 자, 이 두 개 주식이 오늘 어, 많이 올랐고요. 그 외에 지금 보시면요, 작은 주식도 그렇고 Magnificent Seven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빠지는 흐름세가 나타났습니다. 마소 좀 보시면요, 영 점 일일 퍼센트 빠졌고요. 애플 영 점 일이 퍼센트 빠졌습니다. 여러분, 애플 같은 경우는요, 어저께 많이 올랐죠. 그리고 최근에 많이 올랐죠. 왜 그렇습니까? 에이아이를 어, 장착한 앞으로 그 핸드폰과 A, 이, 이 소위 애플의 기기들의 이 인공지능을 가미시키겠다, 이런 발표들이 나오면서 자, 애플이 일제히 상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그 이 애플이 인공지능만 달게 되면요, 또 다른 모습이 나타날 수 있는 거거든요. 워낙 본인들이 갖고 있는 그 생태계가 워낙 강력하지 않습니까? 자, 어찌됐든 애플도 계속 주목할 주식, 뭐 클래스는 영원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글 보시기 바랍니다. 구글이 영 점 구일 퍼센트 떨어졌어요. 뭐 꾸준히 오르다가 오늘 좀 조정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메타 영 점 구구 퍼센트, 뭐 큰 의미 없죠. 요 큰 주식들은요. 자, 오늘 엔비디아 이 점 팔공 퍼센트, 뭐 아주 푸르고 푸릅니다. 아마존이 빠졌죠. 일 점 육삼 퍼센트. 자, 아마존도 좀 빠졌고요. 자, 그리고 테슬라가 오늘 삼 점 팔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또 오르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오늘도 이따가 좀 들여다보겠지만, 어저께 이제 머스크가 직접 그 올려준, 아, 이 이제 본인의 그 보상 패키지죠. 이게 통과됐다라는 거 소식 알려지면서, 아, 오늘 뭐 악재가 해소됐다, 그 불확실성이 해소됐다, 이런 지점들이 부각되면서 언론들도 많이 보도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테슬라는 당분간 좋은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뭐 나머지 지금 현재 흐름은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매크로 상황이 그렇게 녹록지 않습니다. 지금 뭐 연준의 어저께도 살폈지만 금리 인상, 아, 금리 인하 이 부분이, 아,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어렵지 않겠나, 이런 분석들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당분간은요, 이렇게 뭐 뚜렷한 어떤 실적에 확실한 어떤 그 포인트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은요, 굉장히 좀 어려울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월가의 핵심 뉴스 살펴보면서 전체 매크로 환경 체크해 봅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볼 소식은요, 미국의 피피아이 지수가 발표됐습니다. 저 생산자 물가 지수가 어제 씨피아이 지수의 소비자 물가 지수에 이어서 오늘 생산자 물가 지수가 발표됐는데, 저 오늘요, 이 피피아이 지수가 예상보다 또 떨어지는 모습 보였습니다. 어제도 씨피아이 지수가 전문가들 예상보다 떨어졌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분위기가 좋다, 뭔가 식어가고 있다라고 했는데, 오늘 피피아이 지수도 inflation pressures are cooling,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뭐 역행하면서 거꾸로 다시 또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이는 거 아닌가 우려감이 있었지만, 자, 식어가고 있다, 서서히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데이터 좀 보게 되면요, 핑크피스라는 보게 되면은 일 년 전 대비 비교했을 때에 이 점 이일을 찍었거든요. 자, 이건 사월 달에 이 점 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상승폭이 일 년 전에 비해서 현재 이 점 이 퍼센트가 찍히면서 괜찮게 나왔고요. 자, 그리고 core produce, 소위 말해서 이제, 아, 코어인데요. 이 부분을 보게 되면은 이 점 삼 퍼센트, 아, 이 지금 현재 이 나온, 아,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전반적으로요, 어, 좀 내려가는 흐름세인데, 특히 이제 이 푸드 프라이스 있죠. 초록색 라인 보게 되면, 자, 음식도 영 점 일 퍼센트 지난달 대비 떨어졌고요. 그리고 에그 프라이스입니다. 이, 이 계란값이 삼십오 퍼센트나 빠지게 됩니다. 자, 계란값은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가요, 굉장히 복합적이거든요. 이 계란은요, 누가 낳습니까? 치킨이 낳잖아요. 자, 이 닭이 낳는데, 닭은요, 결국은 사료값에 또 영향을 받는 거거든요. 저 그럼 계란값이 사-, 결국은 사료가 얼마냐. 그러니까, 어, 이 사료는 결국은, 어, 이런 곡물 가격이잖아요. 이 곡물 가격이 뛰게 되면은 당연히 계란값도 뛰는 거예요. 굉장히 이게 얽혀 있는 거거든요. 모든 생태계가 우리의 먹거리나 우리의 생활에요, 아주 거미줄처럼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게 되면 나중에 결국은 계란값이 시간 지나면 오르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어, 닭고기 값도 오르는 거예요. 치킨 값도 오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모든 전 세계에 얽혀 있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근데 다행히 지금 계란 가격도 삼십오 퍼센트나 빠졌고요. 그리고 컴퓨터나 컴퓨터 장비들도 일 점 이 퍼센트나 빠졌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household appliance, 집안에 쓰는 가정용 제품들 있죠. 이런 것들도 영 점 오 퍼센트나 떨어졌거든요. 이게 지금 전반적으로 무엇을 뜻하냐면요, 고금리 현상이 영향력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전혀 영향력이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고금리는요, 서서히 가랑비에 옷, 이 옷이 젖듯이 계속 서서히 부담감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컴퓨터나 컴퓨터 equipment 이런 것들요, 물가가 오르고 전반적으로 이 고금리 상황에서 돈이 융통이 안 되다 보니까요, 사람들이 덜 쓰려고 하죠. 그래서 컴퓨터나 이런 것들도 확실히 덜 삽니다. 덜 사니까 어때요? 당연히 가격은 떨어지겠죠. 자, 그리고 뭐 집안 용품도 가능하면 안 쓰겠죠. 냉장고도 가능하면 더, 더 쓰려고 하고, 컴퓨터도 일 년 더 쓰려고 할 거고.
몇 년 더 써서 나중에 풀- 형편이 좋아지면 그때 사겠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인플레이션이 영향이 없다? 그 고금리가 영향이 없다? 그런 건요, 지금 이 하루 만에 그리고 며칠 동안만 관찰해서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고금리라고 하는 건요, 지금 오, 오 퍼센트, 오 점 오 퍼센트 이게요, 부담이 계속하죠. 그러니까 모든 영역이 부담이 갑니다. 그래서 소비 활동도 좀 위축되고요. 그러니까 결국 시간이, 시간의 문제지 인플레이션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제가 데이터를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어제 일부 방송에서 결국 우리가 일 년, 이 년, 삼 년, 그러니까 다 우리 그 점도표를 보게 되면 한 삼 년 정도를 보게 되면 결국은 한 절반 정도 떨어진다라는 점이 중요한 거예요. 인플레가요. 그래 되면 금리가 결국 다 그 정도 절반 정도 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은요, 엔비디아 관련된 소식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엔비디아가 주식 분할 이후에 아주 지금 뭐 계속해서 기록을 또 세워가고 있죠. Another record high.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뭐 전고점 돌파 이후에 뭐 이미 전보, 전고점이 뭐 과거에 돌파했는데 팔백 달러쯤에서 다들 고점이라고 한국 언론이나 미국 언론들 다 마찬가지죠. 한국 언론들은 미국 거 그대로 카피를 하니까 어쨌든 미국 쪽에서 그런 얘기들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그걸 뭐 비웃기라도 하듯이 그냥 천이백 달러까지 내, 내달랐죠. 그러니까 스톡 스플릿, 주식 분할이라는 거. 어, 이게 뭐 제가 이 몇 달 전에 아무도 다루지 않을 때 다뤄드린 기억이 나실 겁니다. 어, 엔비디아가 주식 분할을 어, 분명히 하게 될 것이다라고 했는데 우리의 예상보다 더 빨리 온 거죠. 시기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충분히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 높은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버리니까 결국은 주가가 더 올라 버렸죠. 그래서 지금 역대급 기록을 갖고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직도 엔비디아 주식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은 지금 사도 되냐, 또 이런 얘기들 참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 그런 분들에게 쉽게 답을 주기는 만만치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꾸준히 보게 되면요, 기본적으로 단기적인 안목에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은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흐름을 우리가 안다면요, 이 엔비디아 주식은 이 엔비디아의 본질적 가치 그리고 비즈니스의 확장성 뭐 이런 걸 본다면요, 계속 분할 매수를 해가는 것은 전혀 나쁘지 않다라고 보면 되고요. 또 좀 더 나아간다면은 한번 떨어질 때, 한번 많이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타임을 놓치면 안 돼요. 근데 사실 사람들이 그때는 어 이제부터 폭락이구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안 살려고 하죠. 더 기다리려고 하죠. 근데 하루 지나면 다시 반등해버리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주식 투자라는 게요, 단기적으로 접근하거나 그냥 내가 저점에 사겠다, 또 고점에서 팔겠다 이런 생각하면요, 절대 거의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거는 여러분 인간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buy and hold, 고점에 사더라도 buy and hold, 저점에 사서 buy and hold 하면은 더 많이 사실은 또, 어, 이, 이 성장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좋은 거고요.
그리고 고점에 산 사람들은 결국 그 이 중간중간에 폭락할 때에 또 추가 매수하면서 아, 이 기본적으로 average price를 낮추는 거죠. 그래서 아, 그렇게 됐을 때에 결국 시간이 지나면요, 은행 투자보다 은행에다 적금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그런 수익률을 자랑하게 되는 거죠. 자, 엔비디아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 한번 들여다보게 되면요. 핑크빛으로 하려고 보세요. 오늘 엔비디아에 대해서요, 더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한 사람들에게 약간의 응답이 될 수도 있, 습니다. 자, 바클레이라고 하는 아주 보수적인 기관이죠. 바클레이의 이 애널리스트입니다. 탐 오멜리가요, 어, 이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백이십 달러에서 백사십오까지 제시를 했습니다. 굉장하죠. 이미 주식 분할한 상태에서 백이십에서 백사십오다. 저 말은요, 십 대 일로 분할했으니까 천사백오십 달러죠. 무지막지한 겁니다. 지난번 팔백 달러 때도 고점이라고 그랬는데, 자, 거기서 또 한 번, 두 번을 뛴 거죠. 천사백 달러면요. 거의 천육백 달러가 거기서 두 배가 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현재 백이십 달러에서 백사십오 달러까지 목표 주가가 제시됐다. 물론 목표 주가가 전부를 말하는 거 아니에요. 목표 주가야 또 분위기가 타서 분위기 안 좋으면은 또 뭐 수요가 없고 뭐 공급은 많아진다 이러면은 또 내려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이것은 추세를 얘기하는 것이고 흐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본다면 아, 충분히 또 백이십 달러에서 백사십오 달러 가겠구나. 이 정도면 은행에 넣는 것보다 훨씬 낫죠, 수익률이. 자, 그리고 demand rising for 에이아이 chips in, in server입니다. 자, 지금요, 중요한 지점은 뭐냐면 본질적으로 저 fundamentally 과연 엔비디아의 반도체를 사줄 수가 있느냐? 반도 이 엔비디아의 소위 말해서 생산했을 때에 어디다가 팔 수 있느냐? 어떻게 해서 계속 매출이 올라갈 수 있느냐? 이런 지점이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반도체가 이 서버에 막대한 수요가 지금 나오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아래쪽에 노란색으로 하려고 보세요. 휴렛 패커드죠. 그러니까 어, 이 휴, 휴렛 패커드는 컴퓨터, 우리가 데스크탑이랄지 노트북을 많이, 뭐 컴퓨터 이 하드웨어를 많이 만드는 회사 아니겠습니까? 핵심적으로. 근데 지난번에 이 어, 휴렛 패커드에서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에이아이 서버에, 인공지능 관련된 서버에 지금 수요가 막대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거기에 엔비디아의 에이치 백 chips 있죠. 이 핵심이지 않습니까? 강력한 수요가 지금 뭐 여기저기서 요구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휴렛 패커드의 씨이오 앤토니 네리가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여전히 엔비디아가 인공지능, 생성 에이아이에서 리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특히 그 인공지능 서버의 수요가 세 가지 영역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파란색으로 하려 보세요. Enterprise customer죠. 그러니까 이 기업들이죠. 여러분, 지금 뭐 이 아마존이랄지 어, 이 소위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이런 회사들, 그리고 기본 일반 기업들이요. 과거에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지금 인공지능 쪽을 생성 에이아이를 어떤 기업이든 다 접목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 지금 이게 뭐 이 빅테크만 하는 게 아니고요.
음식회사도 인공지능으로 어, 분석을 해야 돼요. 어, 소비자들 패턴 분석할 때 인공지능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음식회사뿐만 아니라 모든 회사들이죠. 모든 비즈니스 영역에 사람들이 전부 다 생성 에이아이가 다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에이아이 칩이 필요하겠습니까? 막대한 거죠. 자, 그 다음에 sovereign state입니다. 자, 국가 공공기관들입니다. 주정부, 주정부 안에서의 여러 기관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전부 다 에이아이 칩이, 이 서버들이 다 있거든요. 인공지능. 그럼 여기에 막대한 에이아이 칩이 필요하겠죠. 그 지금 이, 이 부분은 이 델 컴퓨터와도 마찬가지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 저, 그 다음에 hyperscale operation입니다. 이건 여러분 정말 그 이 엄청난 규모로 어, 구동시키고 가동시켜야 되는 그런 어떤 어, 여러 기관들이거든요. 이게 이제 뭐 아마존의 데이터 센터 같은 거라고 보면 됩니다. 이 데이터 센터들이나 이런 부분들은요, 정말 막대한 에이아이 칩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지금 앞으로 인공지능 쪽은요, 계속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엔비디아 건 뭐 이건 여러분 한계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엔비디아가 이렇게 막대하게 어, 무한대로 확장하는 겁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뭡니까? 기업들에 투자할 때는요, 확장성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과거부터 엔비디아에 대해서도 확장성이 정말 무한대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터져버리면 이건 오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 폭발하는 거고요. 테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테슬라가 이제 이 지금 개발하고 있는 자율주행과 로봇과 이 인공지능 영역이요. 테슬라가 폭발할 지점이 올 겁니다. 그때 되면요, 지금 엔비디아가 상승하듯이 미친 상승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제가 어저께 일부 영상에서 어, 아크 인베스트의 분석을 보여드리면서 한 삼 년 뭐 이 어간, 이 어간부터 테슬라가 다시 어마어마한 그 시장을 또 주도하는 그런 주, 주도주가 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들 분석해 드렸, 드렸습니다. 굉장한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으니까 엔비디아는 여전히 buy and hold 좋은 전략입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테슬라 소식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볼 소식은요, 저 주주총회를 이제 앞두고서, 자, 이 테, 테슬라의 그, 이, 이 그림을 한번 보시면요, 지금 현재 그, 이 많은 개미 투자들이죠. 개인 투자들이 sign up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이나 어떤 그 여러 어떤 그 이 보드 자 위에다가 이렇게 그 테슬라에 대해서, 어, 테슬라의 영원하라, 뭐 이런 sign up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지금 뭐 여러 개인 투자들이 어, 이 sign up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빨간색으로 제가 동그라미 친 보면요, 어떤 글씨가 보입니까? Don't mess with Tesla라고 합니다. 자, 특히 Don't mess with the Tesla uh, retail shareholders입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우리 테슬라의 개인 투자들을 무시하지 말라라는 거죠. 우리와 어, 맞짱 뜰 생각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이번에 어, 이 일론 머스크의 그 페이 패키지죠. 그러니까 이 어, 스톡 옵션이 통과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보상 패키지가 뭐 막대하게 무려 거의 한국 돈으로 환산했을 때에 칠십칠조 원 규모에 달하는 그 어마어마한 보상 패키지죠.
근데 육 년 전에 있었던 그, 아, 이 소위 이천십팔 년도에 있었던 그때의 어, 이 압도적인 그때 그 개인 투자들의 아, 이 지지로 그때도 통과됐는데 이번에 통과됐죠. 사실 여러분, 이렇게 이 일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는요, 머스크에게 주는 선물이죠. 왜냐? 지금까지 돈을 회사에서 받아간 적이 없거든요. 그냥 이 패키지는 미래에 대한 거죠. 회사가 정말 크고 이제 현금 흐름이 더 압도적일 때에 그때 이제 조금씩 조금씩 가져가는 거거든요, 본인이. 근데 지금까지는요, 회사 키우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이분은 뭐 머스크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제 자신에게 돈이 중요한 게 아니죠. 자신의 명예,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이 테슬라라는 기업을 위대한 기업으로 만드는 거, 좀 더 나아간다면 인공지능의 최강자로 만드는 거, 어, 자율주행과 로봇, 저 그런 기업을 만든다고 했을 때에 사실 그 이 일론 머스크는 어, 돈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도 보상이 뭐 액수만 봤을 때에 기존의 언론들이 자꾸 비판하고 욕하고 그러지만요, 사실은 개인 투자들은 더 잘 알거든요. 어, 기존 레거시 언론들은 머스크가 광고도 잘 안 하죠. 뭐 본인들에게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으니까 항상 뭐 이렇게 좋은 얘기 안 하거든요. 뭐 안 좋은 얘기를 할지, 그리고 또 비판들 워낙 많이 이제 하지 않았습니까? 저 그런데 이 개인 투자들은요, 요즘 정보가 기관들에 의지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정보를 다 갖고 있는데 뭘 그, 그들에게 휘둘리겠습니까? 그러니까 개인 투자들은요, 철저하게 내가 좋아하는 기업, 내가 기대하는 기업, 이 기업들에 내 돈을 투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 일론 머스크 같은 위대한 기업인, 일론 머스크 같은 위대한 영웅에게 어, 투자를 하고 테슬라라는 좋은 기업에 투자를 한다? 그 우리가 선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 이번에도 기관들 중 일부 기관들과 언론들이 머스크를 까, 이 소위 말해서 보상 패키지 주지 말자, 요렇게 플레이하고 언론 플레이를 할 때에 안 좋은 얘기 굉장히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 사실 테슬라 주가도 많이 흔들렸잖아요. 그런데 개인 투자들이 야, 우리랑 장난치지 마, Don't mess with Tesla retail shareholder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게 여러분 테슬라의 힘이에요. 여러분, 이게 지금 테슬라 갖고 있는 어떤 기업도 갖고 있지 않은 그 힘이거든요. 다만 단점이라면요, 개인 투자가 많이 있다 보니까 이 up and down이 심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멘탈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게 또 강점은 뭡니까? 그만큼 많은 개인들의 어, 이 소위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게 앞으로 성장한다, 어, 이게 이제 주가가 오른다고 해서 미친 상승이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만큼 개인 투자들이 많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일장일단이 다 있는 거기 때문에 테슬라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주체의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기관들에 의지하지 않고 또 뭐 전문가 집단이라고 하는 전문가 같지도 않은 뭐 그런 집단들, 그리고 어, 언론들, 아, 이 언론들이 얼마나 그 장난을 많이 칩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겠다라는 의지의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은요. 모건 스탠리의 따끈따끈한 테슬라에 대한 리포트 또 읽어보려고 합니다. 자, 모건 스탠리의 애덤 조너스가요. 아, 이 어저께 일론 머스크가 직접 이 X에 올렸던 자, 주주들의 그 투표 결과들에 대해서 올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 결국 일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가 통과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 막 나오면서 모두가 흥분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주가도 반응을 하고 앞으로 여러 악재들이 거쳤다라고 하는 그런 분석 기사들도 많이 나왔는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모건 스탠리 아담 조너스가요. Three preliminary thoughts, 세 가지 예비적 생각들이라고 하는 어, 자신들의 그 모건 스탠리의 관점을 얘기를 했거든요. 자, 일단 핑크빛으로 하려면 보세요. 아, 여러분 이번에 그 이 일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가 통과되는 부분에 있어서 언론들이 여러분 어, 항상 모두가 다 좋은 시선으로 얘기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레거시 기업들 있죠. 이 레거시 은행, 이 소위 언론들 중에 특히 어, 이 월스트리트 저널 있지 않습니까? 과거 어, 사실 테슬라 주가가 작년에 폭락할 때의 주범이었던 스타트를 끊었던 것이 머스크의 마약 얘기. 그게 굉장히 치명적이었거든요. 사실 그 이 별것도 아닌 문제인데 그걸 부각시켜서 머스크가 마약을 먹는다. 그리고 직원들과 마약 파티를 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그런 추측성 기사를 썼단 말이죠. 자, 그러면서 머스크가 나서서 헛소리하고 있다. 또 거짓말한다. 월스트리트저널이 그런 언론들이 요즘은요, 그런 이상한 가십성 기사들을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요, 이들도 이제는 생존의 문제에 직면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많은 광고주들이 유튜브로 다 떠나버렸잖아요. 개인 이런 유튜버들에게 광고를 다 뺏겨버리고 이러니까 결국은 이런 메이저 언론들도 이제는 어, 경쟁에 살아남기 위해서 뭐 말도 안 되는 기사들을 써, 써서 충격적인 기사를 써야지 사람들이 볼 거 아니겠습니까? 저 그러면서 이 월스트리트저널이요, 아, 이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어, 이 X죠. 그러니까 이 트위터에다가 아직 완전히 결과가 나온 것도 아닌데, 자, 예비적 그 투표 결과를 보였다, 그걸 올렸다, 그러면서 비꼬듯이 얘기했습니다. 아, 뭐 완전히 통과된 것처럼 머스크가 자신의 보상 패키지 통과된 지점, 그리고 어, 텍사스를 본부로 두는 거죠. 자, 그것을 아, 이 소위 이 가장 아주 큰 차이로 큰 마진을 보이면서 아주 큰 격차로 앞서고 있다. 그래서 결국 통과됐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그것에 대해서 아직 공식적이지 않는데 아, 발표했다면서 월스트리트저널이요. 저 뭐 이 비꼬듯이 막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고깝게 보지 않는 그런 이 소위 언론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대상은 누구냐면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어릴 때부터 철떡같이 믿고 있었던 바로 그런 레거시 미디어들이죠. 그 레거시 미디어들이요, 요즘은 여러분들이 한번 의심을 하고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요, 오히려 더 문제죠. 그래서 어, 레거시의 신문들과 언론들의 어, 훨씬 그, 어, 어떤 면에서 보면 아마추어적인 모습들도 훨씬 더 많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요, 언론들이 또 비비꼬우니까 흔들리지 말라고 모건스탠리 아담 조나스는요, 본인들이 볼 때에 공식적 발표는 아직 없지만 파이널도 아니고 오늘 이제 주주총회 때 발표하는 거거든요. No formal announcement도 그 테슬라 측에서 공식적인 발표도 아직 하지 않았지만 그러나 이미 통과된 거나 다름없는 이런 흐름 속에서 세 가지 예비적 생각을 본인들이 볼 때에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바로 이 소위 이제 그 일론 머스크가 보상 패키지 보상 패키지를 받게 된다고 했을 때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세 가지를 얘기했거든요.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자, 이번에 보상 패키지가 통과되면서 어, 그것이 갖는 첫 번째 의미는 뭐냐면요. 넘버 원이죠. 파란색으로 하라는 겁니다. 일론 머스크 can remain at Tesla now. 자, 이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에 계속 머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확실해졌다라는 거죠. 사실 여러분, 만약에 이번에 주주들이 보상 패키지죠. 이 compensation package를 reject했다. 만약에 거부를 했다. 이게 이제 어, 주주들이 반대 입장이 더 많았다 그러면요. 결국 지금 앞으로 이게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측면에 있어서 복잡한 전략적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한 변수인데 가령 머스크가 어, 좀 잠재적으로 CEO 역할에서 어, 이 소위 말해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씨이오는 안 하고 다른 역할을 맡는 거죠. 뭐 물론 그것에 따른 또 전략이 필요한 건데 뭐 그것 때문에 공포감 가질 필요 없는 거예요. 굳이 씨이오까지 하면서 다 한다라는 게 만만한 게 아니에요. 그냥 기술 개발과 이런 쪽에 집중하면서 해도 되는 거거든요. 자, 어찌됐건 어, 이제 머스크가 어, CEO 자리에서 물러날 필요도 없고 특별히 회사의 다른 새로운 전략이 이제는 필요 없다라는 거죠. 그냥 지금 하던 대로 계속 나아가면 되는 거겠죠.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어, 의미를 가졌다라고 머스크가 이 회사에 머문다라는 거. 자, 두 번째 핑크빛으로 하나 보세요. 이번에 compensation package, 즉 보상 패키지가 통과된 두 번째 의미는요. Controlling the narrative입니다. 자, 이것은 또 뭐냐면요. 결국은 어, 이 현재 언론이나 테슬라를 둘러싼 여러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주도권을 이제 일론 머스크가 쥐고 간다라는 거죠. 자, 그동안 뭐 언론들이나 뭐 또 여러 곳에서 악질적인, 악의적인 그 기사들이 막 나오면서 일론 머스크의 리더십뿐만 아니라 많은 것들을 뒤흔들지 않았습니까? 뭐 주주들이 너를 지지하지도 않는데 왜 이걸 하고 있냐부터 시작해서 아, 뭐 온갖 얘기들이 많지 않았습니까? 아, 근데 결국은요, 아, 일론 머스크가 이제는 주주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주도권을 쥐고 가는 거죠. 왜냐? 주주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러한 흐름들을요, 다 끌고 가는데, 특별히 앞으로 인공지능 관련된 이런 모멘텀들 있죠. 이런 소위 말 주주들과 함께 새로운 모멘텀, 흐름을 가지고 주도해 가는 거죠. 그러니까 델라웨어 법원에서 소위 말해서 이제 그 이 옮기는, 이제 텍사스로 옮기는 거죠. 이런 부분도 이제 머스크가 주도적으로, 야, 우리 주주들이 이렇게 원하는데 왜 우리가 여기 머물러야 되냐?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주주들의 마음이라는 거죠. 투자하고 있는 투자들이 가장 중요한 것이 누가 중요하냐는 거거든요. 미국에서는요, 투자자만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없어요. 그게 미국이 주식시장이 유지되고 있는 근간이기 때문에 그걸 흔들 수가 없거든요. 그게 법원이건 뭐 누구건 하나님이 와도 그건 안 되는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런 지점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인 이제 뭐 이, 이, 이 소위 흐름들을 일론 머스크가 쥐고 갈 수 있다는 점이고요. 자, 세 번째입니다. 초록색으로 하려면 보세요. 이제 테슬라가 본격적인 에이아이, 인공지능, 아, 이 부분에 소위 자동차 회사를 뛰어넘어서 인공지능 주제에 본격적으로 더 이제 깊이 연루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번에 지지를 받았다는 것은요, 결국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강조했던 것은 우리 회사는 인공지능 회사다. 그리고 머스크가 나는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발전시키는데 에너지를 더 쏟고 싶다. 그 얘기를 했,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로봇과 그리고 많은 인공지능들을 현재 이 소위 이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하고 있듯이 결국 지금 그 부분에 인공지능 회사로 더 집중해서 이제는 날개를 달고 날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보상 패키지가 통과됐다라고 하는 것은요, 향후 지금 이천삼십 년도까지 굉장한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 정말 이 전기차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전기차가 이천십팔 년도에 나온다 나온다 개발해서 내겠다 할 때 그때 테슬라 주가 형편없었거든요. 그냥 뭐 저기 휴지조각, 휴지조각 같은 수준으로 보시면 돼요. 근데 그것이 뭐 몇백 배 올라 버리잖아요. 몇백 배 퍼센트가요. 그러니까, 어, 지금 또 마찬가지죠. 이제 여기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이제는 인공지능 회사로 도약하는 모습이 자율주행과 로봇을 통해서 다 드러나게 될 겁니다. 그러되면요, 다시 한번 어마어마한, 어, 상승폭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흐름들이 반드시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을, 어, 이 우리가 이번에 통과를 통해, 보상 패키지 통과를 통해서 충분히 예측이 가능한 겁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은요, 테슬라가 가격을 또 인상한다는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자, 이거는 마진율에 좋은 거거든요. 물론 이번에 가격 인상은요, 자동차 가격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리스할 때, 자, 미국 사람들은요, 거의 대부분이 다 리스해서 씁니다. 한 삼 년 정도 리스가 쓰고 또 그 다음에 삼 년 뒤에 차, 차를 바꿔서 새 차를 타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리스는 매달 매달 돈을 내는 건데, 자, 기존의 리스 가격으로부터 무려 십이 점 오 퍼센트나 인상한다는 소식이 알려졌어요. 이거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죠. 테슬라가 결국 여기서 수익률이, 마진율이 또 올라가는 거죠. 자, 이건 지금 이제 테슬라가, 어, 리스에도 그렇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전반적으로, 어, 이제는 이제 이 자신감을 조금씩 찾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여러 매크로가 좋지 않아서 뭐, 뭐 이런 것들을, 어, 얘기하기에는 아직 이를 수 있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가격을 올리면서요, 서서히 특히 이제 인플레이션이 떨어지고 금리가 내려가면요, 뭐 이, 삼 년 내에 또 좋은 흐름 나오지 않습니까? 금리가 두 배 이상만 떨어지게 되면 뭐 당연히 이제 테슬라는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가격들을 보니까요, 기존에 삼백구십구 달러였던 것이 사백사십구 불로, 어, 이 한 오십 달러 정도가 올라갔습니다. Long Range 알더블유디입니다. 자, 그리고 모델 Y의 또 Long Range 에이더블유디거든요. 자, 이 All-Wheel Drive 같은 경우는 사백이십구에서 사백칠십구. 자, 이것도 한 오십 달러 정도 올라간 거고요. 그 퍼포먼스를 가장 또 비싼 거죠. 오백구에서 오백오십구 달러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달러씩 전부 다 올라간 건데, 이게 이제 인플레이션과 다 감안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건요, 뭐 이 테슬라에게는, 어, 가격 인상하고 거의 맞먹는 거라 보-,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굉장히 좋은 흐름을, 어, 이것도 또 갖게 됐다라는 점에서 유의미합니다. 자, 뭐 여러 가지 이번에 보상 패키지가 통과되면서요, 어, 테슬라가 큰 악재가 이제 통과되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세를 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길게 보면서 여러분 buy and hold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LA 정교수티비였습니다.